안녕하십니까. 삼월 둘째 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우리 교회 제이 회 회복 캠프가 어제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미션센터 중등교회 예배실에서 있었습니다. 오십여 명의 성도님들이 참석한 이번 회복 캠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강력하게 선포되었으며 이 복음의 능력은 지치고 상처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회복시키셨고 우리가 다시금 소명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이번 회복 캠프를 통해 새로운 양육반 과정에 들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며 강하고 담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임마누엘 찬양대에서 함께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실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혹시 나는 찬양대 인원이 늘 적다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주일 이 부 예배와 삼 부 예배에 참석하시는 오백여 분의 성도님들 가운데 십분의 일, 오십여 분의 성도님들께서 함께 찬양대로 섬겨주신다면 우리의 예배가 보다 더 귀하게 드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찬양을 잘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싶은 열정만 있으시다면 언제든 환영합니다. 매 주일 오후 한 시 찬양대실에서 모임을 갖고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정효무 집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사역팀에서 아이들과 함께 가는 즐거운 기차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날짜는 사월 십팔일이며 장소는 전남 곡성 기차마을입니다. 논산역에서 기차를 타고 여행할 계획이며 가정 단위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여행에 함께하실 가정은 가정사역팀 또는 김호영 집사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오 여름 두날개 필리핀 아웃리치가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필리핀 마닐라에서 있습니다. 영어와 따갈로그어로 진행되는 백지전도, 현지인 셀리더가 인도하는 행복모임 체험 등 선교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와 사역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가비는 백십일만 원이며 삼월 한 달간만 모집을 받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신청은 심요한 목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행복모임 선포주일입니다. 핵심진리 연구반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과 다섯 시 중등교회에서 있습니다.
임시당회가 오늘날 열두 시 삼십 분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모세대학이 이번 주 목요일 오전 열 시 초등교회에서 있습니다. 총회교육위원회 임원회가 내일 낮 열두 시 사랑의 교회 안성수양관에서 있습니다. 정기직원회가 다음 주 주일 삼 부 예배 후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두날개 컨퍼런스 이, 삼 단계 집중훈련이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부산 풍성한교회에서 있습니다. 주일 예배 후 귀가 차량 운행은 점심 식사 후 한 시에 출발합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백희순 권사님, 남정옥 권사님, 이윤희 권사님, 홍수영 권사님, 황규민 성도 일독하셨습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입니다. 이상 삼월 둘째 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